가만히 들어보세요. 새소리 들으셨어요? 오늘은 숲속에 와보냈어요. 정말 어디 멀리 펜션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살 수 있는 집. 그런데 이 집이 백운호수에서 딱 5분 걸린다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지나다니면서 숲은 많이 봤지만 그 속에 이런 집이 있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다고 그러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세요. 숲속 보금자리 백운호수에서 5분 거리에 있는 복복층 타운하우스 듀플렉스하우스 오늘 함께 와보마실게요. 복복층 타입으로 건축된 의왕 듀플렉스하우스는 총 3세대가 지어졌어요. 이웃분들은 다 입주를 하셨거든요. 지금 보시고 있는 세대가 마지막 남아있는 세대에 지금 함께 와봄하고 계신 거예요. 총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1층에는 주방 겸 거실이랑 다용도실, 그리고 아까 보셨잖아요. 정말 펜션 같은 그런 너무너무 멋진 테라스가 있는 의왕 듀플렉스 하우스예요. 3층으로 지어진 복복층 타운하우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계단이 굉장히 편안하게 설계가 돼 있어요. 이런 부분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. 2층 거실 창밖으로도 초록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진짜 펜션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 있죠. 정말 숨쉬기 운동만 하고 있어도 저절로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집이 바로 여기 있었네요. 아니, 그렇게 좋은 집인데 왜 여태까지 임자를 못 만났대? 그러신 분도 계시겠죠? 사실 계약이 됐었어요. 근데 의왕이 이번에 규제지역으로 묶였잖아요. 대출에 규제를 왕창 받는 바람에 그래서 부득이하게 해약이 된 거예요. 마음 아픈 일이기는 한데 또 누군가에게는 또 새로운 기회로 다가오는 거죠.
전원 풍경이 펼쳐지는 그런 창문이 여기 있어요. 창밖으로 보이는 단독주택 있잖아요. 여기 정말 아무것도 없을 때 혼자 집 짓고 들어오셨거든요. 굉장히 만족하고 살고 계세요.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으로 누릴 수 있는 도심 속 전원 생활을 생각하신다면 오늘 와봄하시는 이 집, 복복층 타운하우스 완전 강추해드려요. 3층에는 보조주방이 있는 거실이랑 방 2개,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이 있어서 아이들 여기서 생활하기에 아주 좋을 거예요. 아이들이 있는 경우라면 무엇보다도 층간소음 걱정이 없잖아요. 그 스트레스가 정말 어마어마하잖아요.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복복층 타운하우스, 도심에서 가까운 곳. 창 앞에서 커피를 마시면 카페가 되고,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면 펜션이 되는 집. 백운호수 딱 5분 거리. 어린이집 가까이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 걸어 다니기는 힘들어요. 하지만 마을버스도 있고요. 아이들 또 자전거 타고들도 많이 다니거든요. 자연 속에서 건강한 생활 할 수 있는 의왕타운하우스. 3층에는 방 2개, 그리고 샤워부스가 있는 욕실이 하나 있어요. 3층이 마지막 층인데 저 위에는 뭐가 있을까요? 와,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는 옥상 테라스가 여기 있어요. 아무리 보고 있어도 질릴 것 같지 않은 그런 자연을 가진 옥상 테라스. 저기 이웃분은요, 옥상에다가 핀란드 사우나인가 봐요. 저거 올려놓으신 거 있죠? 루프탑 테라스 인테리어 해가지고 예쁘게 꾸며도 좋을 그런 옥상 테라스죠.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거리에 모락산이랑 청계산이 보이는 그런 의왕타운하우스. 저 그냥 이거 전원주택이라고 부를게요. 이 정도면 전원주택이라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?
5분도 안 되는 거리에 이마트가 있는 의왕타운하우스 함께 와봄 하셨어요.